무궁화전자의 선발 명단입니다. 김정수, 박태호, 임진수, 서영동, 유교식 선수입니다. 초카일랜시, 황우성, 김태욱, 한상민, 김동현 선수입니다. 흰색 유니폼의 제주삼다수 그리고 푸른색 유니폼 무궁화전자 두 팀 간의 경기 팁오프와 함께 출발했습니다. 일 쿼터 경기 첫 공격 제주삼다수. 조카이랜시 두 점 시작.
네.
왼쪽 돌파.
네, 지금 뭐 볼을 드리블하면서 네.
김동현 높습니다. 득점 성공.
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유교식 서영동에게 연결했고요. 서영동의 슈팅 들어갔습니다.
아, 이 야투율만 좀 끌어올린다면 정말 김태욱 선수 더 바랄 부분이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초카이 크게 열었습니다. 김동현 먼 거리 굴하지 않습니다. 뱅크샷 득점.
역시 제주는 어, 조금 더 이제 스피드해진 것 같습니다.
예, 한상민의 정확한 두 점 들어갔습니다.
네, 리딩을 봅니다. 네.
김동현, 김동현 두 점 낮았습니다. 초카이 리바운드 기회 열어줍니다. 득점 성공. 제주삼다수 김태욱 득점.
제주가 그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아, 답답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높이와 어떤 그런 스피드 이런 부분들이 아쉬웠었거든요.
예.
아, 근데 이제 한상민이 좀 더 이제 기량이 올라오면서 좀 커버가 됐습니다만은 아, 그래도 역시 아쉬운 부분은 제주가 많았었는데
예, 어우, 자, 끊어냈습니다. 초카이 랜시. Outnumber 임진수 선수 한 명만이 수비진에 있습니다. 김동현에게 패스. 김동현 이 자리에서 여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방금과 같은 저런 한, 한 템포 죽이는 어떤 그런 농구에 대한 센스죠.
자, 림에 맞고 튕겼는데요. 서영동에게 두 번째 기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의 리바운드. 서영동 결국 마무리합니다.
네, 순간적인 집중력은 무궁화 선수들이 많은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현재까지 무궁화전자의 득점 오 득점을 모두 담당해주고 있는 서영동입니다. 자, 높게 던져봤는데요. 안 들어갔습니다. 서영동이 챙겨넣습니다.
네, 아직 뭐 제주의 초카이가 어, 확실하게 녹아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김정수, 유교식, 패스 연결, 박태호 슈팅!
그렇죠.
득점 성공. 제주의 역습, 초카일랜시 공 흘려줍니다.
속공으로
김태욱에게 기회 열립니다. 언더슛 들어갔습니다.
네, 김태욱의 좋은 모습들인데요.
예.
네, 조카이의 좋은 패스 에이에.
빠른 역습을 김태욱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두 점 추가했습니다.
아, 패럴림픽에서 충분히 그런 메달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끊어냈습니다. 초카이 골밑으로 접근했고요. 침착하게 던졌습니다. 두 점 추가. 지금은 유교식 선수를 견제하면서 득점까지 올렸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한상민 전방에 있습니다. 김동현이 막아주면서 한상민의 슈팅 기회, 득점 연결됩니다. 첫 경기 무궁화전자전에서 유교식 선수가 반칙 네 개를 범하면서 좀 이른 시간에 위기 상황이었는데 어, 그럼에도 들어오면서 또 대구광역시청과의 경기가 박빙으로 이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삼 쿼터 약 한 삼 분여를 남기고 포파울을 있으면은 이제 다시 쿼터로 들어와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었죠.
그렇죠. 예. 오늘 경기에서는 현재까지 유교식 선수가 조금은 막히는 모습이었던 일 쿼터 경기였습니다. 십구 대 칠, 열두 점 차로 제주 삼다수가 경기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가 이제 이 쿼터로 이어질 텐데요. 저희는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잠실 학생체육관입니다. 여섯 개 팀 중에 가장 이 선수 중에 두터운 팀인데요. 여러 가지 전술적인 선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쿼터 첫 공격 무궁화전자였습니다. 김정수의 슈팅 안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뭐 조카이 선수의 드리블 모습이 나옵니다만은 저런 높이에서 저런 유연한 드리블과 아, 패싱과 또 슈팅, 서영동에게 슈팅 찬스를 만들어주죠.
그렇죠. 서영동 들어갑니다. 클린 샷. 초카이가 끌고 올라옵니다. 제주의 공격. 좁은 공간 멈춰놓고 정확한 득점력. 초카이 멀리 김동현이 기다리는 공간. 그리고 김동현은 너무나 여유 있습니다. 두 점 추가. 하지만 슈팅 잘 받고요. 리바운드. 유교식 자유투라인 슈팅. 뱅크 샷 득점. 유교식 선수가 오늘 경기 첫 득점이었습니다.
네. 아, 미들레인지에서의 유교식의 슈팅도 점점 살아, 어제 경기만 해도 많이,
자, 김동현에게 넘겼고요. 들어갑니다. 초카이 랜스의 어시스트 패스. 초카이 랜스의 정확한 패스. 김동현 한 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득점. 초카이 랜스. 김동현 이 패스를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아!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김동현 들어갑니다. 야, 김동현 선수가 한 번의 기회만에 득점했다면 정말 명장면 클립에 들어갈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하이라이트 장면의 한 부분 장식할 뻔했는데요.
예. 설마 연결되나 했는데 초카이의 패스는 정확합니다. 자, 유교식 김지혁 선수가 견제를 해보고 있고요. 흘려줍니다. 방세훈, 김정수.
미드레인지 득점 성공 김정수입니다.
장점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득점은 서영동, 김정수가 좀 책임을 져줘야 됩니다.
숏 코너에서 득점 성공 초카이입니다.
네, 제주의 아, 이런 트랜지션을 보면은 네, 지속적인
자, 김지혁 아래쪽 초카이의 A 패스를 이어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글쎄요, 밸런스적인 측면에 문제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렇습니다. 밸런스 뭐 캐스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아, 밸런스적인 부분이 확실히 깨어집니다. 높이가 높아지면은.
예.
하지만 이 초카이 선수의 운동 능력이 그 부분을 일단 이제 커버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예. 초카이의 패스, 김동현의 마무리. And one.
네, 휠체어 농구에서 농구를 잘한다 라는 부분이 아, 슛을 많이 넣는다, 뭐 수비만 잘한다 이런 부분보다도 초카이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로 빠르게 달려가는데요. 김지혁 들어갑니다. 적절한 위치에서 김지혁의 득점. 이 선수 개인이 갖는 영향력이 큰 초카이 랜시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초카이 catch and shot 정확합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일 쿼터와 이 쿼터의 경기 사십오 대 십구.
또 독일, 프랑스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됩니다.
어, 예.
아, 파리 패럴림픽에서 총 여덟 개 국가가 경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제주 삼다수의 공격, 초카이 랜시. 이제는 놀랍지도 않습니다.
벤치 교체를 통해서 체력들을 계속 세이브시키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김정수에게 넘어왔습니다. 이 초 남겨놓고 던집니다. 정확한 슈팅. 김정수입니다. 자, 유교식 안쪽 접근합니다. 들어갑니다. 득점 성공. 들어갔고요. 김철수 높이 활용. 낮은 슈팅 다시 한번 한 손으로 집어듭니다. 결국 마무리. 김정수. 김정수의 슈팅 득점합니다. 한상민 초카이에게 높게 넘어왔습니다. 초카이는 슈팅보다는 어시스트를 선택합니다.
이런 종목들도 리그가 개설이 되고 있거든요.
예. 자, 무궁화전자의 최종욱 선수가 들어왔는데요. 어, 이 선수 이번 시즌 첫 출전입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가 조금 더 그 광범위해지면 어떻겠나.
아, 그렇죠. 한상민의 슈팅은 불발이었습니다. 조카이. 초카이 들어갑니다. 두 점 추가.
전에 쓰리온쓰리 휠체어 농구 대회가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여기에 아, 비장애인들도 같이 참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여기에 또 프로농구 선수 출신인 김병철, 정영삼 선수가 또 참여를 했었지 않습니까?
예. 초카이가 원, 어, 원천 봉쇄를 해봤습니다. Catch and shot 시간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역습. 전방에는 김철수, 한상민, 김지혁 선수가 있었는데요.
네.
김지혁이 다시 한번 집어 넣습니다. 빠른 패스 플레이, 상대 수비진을 뚫어내보는데 자, 김철수의 세 번째 슈팅 결국에는 해결됩니다. 중앙지역 오른쪽에 김정수 넘겨줍니다. 서영동 골밑 좋은 패스 플레이였습니다. 득점 성공.
네.
최종욱입니다. 글쎄요, 무궁화전자는 이런 장면들이 더 많이 나와줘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첫 득점을 올려주는데요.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초카이 랜시 미드레인지 공략 실패. 오우, 끊어냅니다. 재차 찾아온 기회는 놓치지 않았던 초카이입니다. 한상민에게 넘겨주면서 또 한 번의 A패스 초카이 랜스였습니다. 양팀의 경기 삼 쿼터 끝났습니다. 스코어는 육십오 대 삼십일, 서른넉 점 차 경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어, 직전 대구광역시청전에서의 연장 뭐 체력적인 여파도 있을 것이고 제주 삼다수의 수비에 좀 봉쇄가 돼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시작과 함께 김정수 선수의 슈팅으로 사 쿼터 출발했는데요. 안 들어갔습니다.
네, 제주는 또 많은 선수들을 교체를 했죠.
예, 김태욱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
네.
초카이 랜시 선수는 오늘 풀타임을 뛸 모양새인데요. 공대영, 초카이가 도와줍니다. 초카이의 슈팅 정확합니다. 초카이 랜시 선수는 삼십 분 만에 벌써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상태인데 오늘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네, 장애 스포츠에서도 여러 이제 스폰서십을 통한 선수들이 안정적인 경기력을 구가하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예,
뭐 테니스라든지 농구에서 특히 이제 쪼까이 선수 같은 경우에
황호성 리턴 받습니다. 다시 초카이, 김태욱 reverse layup 시도 또 한 번 갑니다. 이번엔 득점.
여러 가지 부분을 해결해 줘야 되는 서영동 선수인데요.
예,
네, 체력적인 부담이 계속 뭐 걱정은 됩니다만은.
오늘 경기에서는 십삼 득점을 기록 중인 서영동 선수입니다. 공대영 마무리.
그렇습니다. 김정수에게 넘어왔고요. 자, 김정수의 슈팅 안 들어갔습니다. 서영동 직접 낚아챘습니다. 낮았어요. 다시 갑니다. 들어갑니다. 서영, 서영동이었습니다. 제주 삼다수도 공격의 속도를 늦추지 않았고요. 자, 김지혁 한 손으로 버텨냅니다. 득점 성공.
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쌓아가는데요.
예,
아, 제주가 이제 원래 들어서 정말 이제 무서운 강팀으로 어, 거듭날 수 있는 상황 만들어졌다. 아, 오늘 경기에서 여러 가지 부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김지혁 선수는 오늘 경기 십오 득점째를 기록했고 현재 무궁화전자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초 남겨놓고 득점 성공입니다. 서영
어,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했던 것 같네요.
볼이 투입되면서 양팀의 경기 종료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팔십삼 대 사십이, 마흔한 점 차 경기. 제주 삼다수가 이번 시즌 개막 이후 이 연승을 가져갑니다.